안녕하세요. 쭈쭌TV의 쭈야.
왜요?
오늘 제가 아닌데 음, 이제 가을이 시작되잖아요. 근데 제가 모기가 세 군데나 물렸어요. 어디냐면 여기 여기 이마 보이죠? 여기? 여기 등에도 모기가 물렸어요. 근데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이 가방에 지금 화장품이 들어있거든요. 이걸로 준우한테 화장을 시켜줄 거예요.
그거.
제가 한번 화장을 시켜줘 볼게요. 자, 우리가 준우한테 콤팩트를 먼저 시켜줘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이거 먹어, 먹어.
응. 뭐 이거 과자다.
이거 하면서 과자 먹어.
응.
누나가 해야지.
먹어.
응. 눈 앞에요. 준우, 이거 뭐야?
응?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준우야?
응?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응.
저거?
응. 눈 감으세요. 감아, 준우. 응, 눈 감아.
응.
됐어.
우와. 응, 차가워, 차가다.
차갑지?
응.
자, 제가 준우 화장 한번 시켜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요, 그, 선쿠션이라고 빅바이, 빅바이미 촉촉 선쿠션이에요. 이게 엄청 작은 건데, 한번 제가 이걸 준우한테 해보, 해봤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립밤인데, 입술에다 바르는 걸 좀 이따가 해보도록 할게요.
간지야.
립에 바르는 거는 다 좀 이따가 할게요, 나중에. 제가 지금 거울이 있는데요. 이건 준우 궁금해할 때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화장 시작! 자, 이거는 바른 상태고요. 음, 거울은 필요 없으니까 일단 데코레이션을 할 건데, 립. 누나, 준우야. 이렇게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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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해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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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붕어이? 쥐보. 됐다. <laughs> 어, 또, 오. 자, 우, 준우, 우.
오,
됐다.
이렇게.
아, 준우, 이건 누나 거야, 누나. 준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누나, 초.
응?
초. 이거 초다, 초.
초야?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준우, 이거, 이거. 어? 준우, 이거, 이거, 여기.
이거?
응.
뭐, 치킨.
오.
오, 진짜.
응. 입술에다. 입술에다 주세요.
어, 진짜.
자, 이제 준우한테 이거 데코레이션을 해주도록 할게요. 어? 뭐야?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인가?
고양이라고?
응.
고양이 해줄까? 뭐 해줄까, 준우야?
응?
뭐 해주고 싶어?
이봐요. 속을 이봐요. <laughs> 고양이 있죠?
잠깐만. 응?
시들이 이봐요. 진짜 많죠?
신나보세요. 오이, 오이, 오이. 신나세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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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제 누나 봐봐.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준우 잠깐만. 이거 껴줄게, 누나가.
누나 이거 뭐야?
이거 문. 문인데, 이거 준우가 지금 방에 들어와 있는 문.
응. 엄마? 누나 근데 이걸 주는 오게 그는데도 어떡해?
응?
왜 이거는 그날을 다르게 주는 오게 그는데도 얘가 그는데잖아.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제 누나도. 이것만 하지, 이것만. 됐다, 성공! 자, 오늘은 이렇게 준우 화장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아, 이거 왜? 제가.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준우가 귀여웠는지 예뻤는지 안 예뻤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안녕. 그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